그러면 참된 경건이라는 게 무엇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데, 먼저 자신의 죄된 욕망에서 기인한 것을 그럴싸한 말로 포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의 그 욕심, 욕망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적당하게 또는 때로는 설득력 있고 조리 있게 그것이 자신의 죄된 욕망이 아닌 것처럼 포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일수록 타인의 잘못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타인에 대한 직간접의 비난을 자주 하는 사람입니다. 그에 비하면 자신은 괜찮은 사람인 거죠. 자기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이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은근하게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의 특징은 비판을 잘하는 사람, 또 타인의 허물을 들춰내서 너만 알고 있어, 이런 식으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자신을 포장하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일수록 더 화려합니다. 꾸며야 하니까, 포장하고 속여야 하니까. 또 거짓일수록 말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설득력 있게 또 설득을 시켜야 하니까. 하나의 거짓말을 감추고자 두 개를 해야 되고, 두 개를 감추려면 네 개를 해야 되고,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특징은 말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사이비 무당처럼 예언이 아흔아홉 번 틀리다가도 한 번 맞으면 그것만 사람에게 각인되는 것처럼 그 한 번을 바라고 수백 수천의 말 중에 하나 얻어 걸리기를 바라고 수많은 말들을 쏟아내는 것입니다. 말을 많이 듣다 보면, 또 자주 듣다 보면 거기에 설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영혼이 의지할 데 없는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죄의 본성이 끌리는 쪽으로 마음을 주게 된다. 사람의 죄된 본성이 진실을 말하는 것은 괜히 거슬리고 또 마음에 들지 않고 또 그쪽으로 쏠리지 않아요. 그럴싸한 거짓말에 더 마음이 쉽게 쏠리는 것이 어리석고 연약한 인간이라고 합니다.
샤머니즘이나 이단 사이비들이 지금까지도 유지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왜 저런 허무맹랑한 말들에 속을까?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간의 보편적인 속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실, 진리, 참에 쏠리기보다는 거짓에 쉽게 마음이 쏠리는 이유입니다. 거짓 경건이 여전히 사람들에게 먹히는 이유입니다. 내 안에서 나의 죄된 욕망을 제어하지 않고 그것을 그럴싸한 말로 꾸미는 것은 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 다른 사람들의 베풀기 위해서, 선한 삶을, 더 선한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 사회를 위해서 쓰기 위해서 그럴듯한 말로 꾸미는 것은 타인과 자기 마음을 속이는 헛된 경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은 다스려지지 않는 혀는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말수가 적은 것이 더 경건하다는 말은 또 아닙니다. 말의 분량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말이 욕망의 지배를 받느냐 말씀의 지배를 받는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죄된 본능에서 나오는 욕망을 채우기 위한 말은 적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반대로 말씀, 곧 성령의 뜻을 드러내기 위한 말은 그야말로 다다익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하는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 사회에서는 혼자의 힘으로 살아갈 방법이 전혀 없는 대표적인 사회적 약자들이 바로 고아와 과부입니다. 여자들이 직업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혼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적 기반이 없는 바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들이 고아와 과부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은혜를 갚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뭔가를 주면 조금이라도 나에게 되갚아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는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고아와 과부들을 선뜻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한 계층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매우 중요한 의무라고 강조하여 말씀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율법의 요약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와 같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을 때 이웃의 일 순위가 바로 이 고아와 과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돈 많은 이웃, 잘 살아가고 있는 그 이웃을 도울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사회적 약자 계층들인 이 사람들이 바로 사랑해야 될, 신자들이 사랑해야 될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더구나 오늘 본문은 그들이 환난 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환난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 문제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취약함에 노출되는 것이 그들입니다. 고아와 과부라는 그 자체로도 큰 문제인데 환난까지 겹쳤으니 도움을 호소할 곳이 없는 이중의 고통에 처한 것입니다. 보통의 사람은 손익 계산을 따집니다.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주고 싶지만 내 것을 주면 나도 어려워질 텐데, 또 도와줘봐야 저런 사람들은 나에게 갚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닌데 계산을 하고 따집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 교회와 신자들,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했던 일이 말씀을 전하는 일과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구제 사업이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한 축과 구제를 열심히 하는 한 축이 그 당시 초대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두 가지였습니다. 그만큼 교회와 신자들이 해야 할 우선적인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신자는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즉 욕구 자체로는 죄가 아닌데 그 욕구를 키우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기를 힘써야 합니다. 욕구가 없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욕망이 그대로 쌓여지면 죄로 잉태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도록 이웃의 필요를 찾아가면서 채워주기를 힘써야 한다는 거죠. 교회로 찾아오면, 교회에 오면 도와주겠다가 아니라 찾아가서 도와주는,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은혜, 내 욕구를 나에게 계속 쌓아두고 키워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것을 흘려보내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쌓이면 반드시 죄가 되기 때문에. 오늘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차등이 없을 수 없지만 많다는 것이, 크다는 것이, 또 부유하다는 것이 자랑일 수만은 없습니다. 오히려 독이 될 가능성이 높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선한 시작은 있을 수 있어도 선한 결말은 없다. 누차 말하는 것처럼 선한 의도로 뭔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고아원도, 또 양로원도, 사회사업도, 구제도 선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을 받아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선한, 순결한 선한 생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작은 선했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선함이 때가 묻게 되고 결국엔 죄로 돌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정체, 존재. 그래서 선한 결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선하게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악으로 발전하더라는 것이죠. 필연적으로 쌓아둘수록 죄가 된다는 것이 역사의 교훈입니다. 그래서 경건한 신자는 내 안에 욕망을 흘려보내어 비우고 그 자리에 긍휼의 마음을 더 크게 더 넓혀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주기적으로 흘려보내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선에 가면, 어느 정도 되면 그때부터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 어느 선이라는 것이 일생 동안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그 부자였던 록펠러도 언제까지 돈을 벌 것입니까? 라는 질문에 조금만 더 라고 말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이 결국은 욕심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 욕구가 욕망이 될 것이기 때문에 쌓아두지 않고 주기적으로 비워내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참된 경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는. 한때 사람들이 이 말을 오해해서 중들처럼 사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순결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세상을 떠나야 된다. 세상과 멀리 물리적으로 떠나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정을 등지고 뭐 애초에 결혼도 하지 않기도 하고 가정을 멀리하고 사회를 멀리하고 은둔자의 삶을 살면 하나님과는 더 가까워지고 죄와는 멀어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사막 한가운데 가서 살기도 하고 깊은 산속에 홀로 사는 그런 삶을 선택하는 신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죄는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특정한 곳에 죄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가서 물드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에 죄가 있기 때문에 죄가 물드는 것이 아니에요. 어느 장소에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숫자에 상관없이 사람이 있는 곳에 죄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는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죄는 어디에 묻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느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 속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죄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깨끗한 자연을 오히려 사람이 감으로 더럽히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의 사막에 사람이 가면 죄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가는 곳마다 죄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는다는 것은 장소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말라 그랬습니다. 세속을 떠나서 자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를 지킨다는 말은 재물이나 권력으로 또는 외형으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담을 쌓으라는 것이 아니에요. 돈이 많아지면 누가 건들지 못하거나 권력이 있으면 나를 죄로 이끌지 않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자기를 지킨다는 말은 절제한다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절제.
욕망을 제어하고 또 욕망을 쌓아두지 않고 흘려보내면서 세상 속에서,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다시 말해 말씀을 삶의 거울로 삼고 사는 그 신자로서의 정체성, 순수성을 유지하는 것이 절제, 자기를 지키는 삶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저것으로 자신을 한껏 덕지덕지 쳐바르고 또 부풀려서 그것으로 자신을 평가받으려고 합니다. 순수한 자신으로가 아니라 자신이 이룩한 어떤 업적을 가지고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평가받으려고 합니다. 공부를 많이 하고 학위를 가지고 혹은 권력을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그것으로 자신을 평가받으려고 합니다. 자신의 그 본 모습, 정체가 드러나면 사람들이 싫어할까, 자신을 비난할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 않고 그 죄된 본능을 억제하고 또 그것을 선하게 바꾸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감추려고 이것저것 덕지덕지 끼어 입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그런 가치의 옷을 두 겹, 세 겹 입어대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사람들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 사람들은 거기에 잘 속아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가 아니라 그 사람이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런데 오늘 신자들도 그런 사고 방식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덧 교회도 신자들도 세상의 그런 사고방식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타락한 본성이라는 기본 뼈대로 굴러가는 곳입니다. 세상은 아담의 범죄 이후로 선하게 되려고 그렇게 움직여지는 곳이 아니에요. 이 세상이라고 하는 본체, 이 본성 자체가 악함이라는 그 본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또 그쪽으로, 그쪽 방향으로 굴러가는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선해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악해지고 있는 것이 세상입니다.
크리스텐돔, 곧 기독교화한 세상은 우리가 추구할 수 있는 목표기는 하지만 현실성은 없다라고 봐야 합니다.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왕국이 되지. 그것이, 그런 사고가 바로 크리스텐돔, 하나님의 왕국. 복음을 열심히 전하면 모든 신자들이 다 힘을 가지게 되면 기독교 사회, 기독교 국가가 되겠지라고 하는 사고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만을 믿는 유대교 집단, 기독교가 국교였던 중세의 시대에서도 그 안에는 오히려 더 죄가 창궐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는 유대교 집단이라면 그 어느 나라보다도 선한 사람들이어야 하지만 그 안에도 죄가 있었고, 심지어 기독교를 국교로까지 하는 그런 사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죄는 더 가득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가 정부 요직에 많이 진출해서 다수를 차지하고 법 제정에 관여를 하고 기독교적인 시스템으로 나라의 모든 구조를 구축하고 또 기독교 외의 모든 종교들을 말살하고 이 땅에 교회가 가득하게 세워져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방향성은 이미 실패했던 어리석은 십자군 전쟁에 불과한 것입니다. 실패할 전쟁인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 신자들과 교회에 요구하시는 것은 세상 정복이 아닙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것은 세상을 정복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나 자신과 교회 공동체가 세속에 물들지 않고 교회의 순수성, 정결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본 뼈대는 멸망과 죄를 끌어안고 있는 구조이지만 우리가 그 마치 지구가 도는데 그것을 반대로 돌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한쪽으로 도는 것은 정해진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이치인데 그 돌아가는 상황에서도 순수성, 참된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지구를 반대로 돌리라가 아니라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지만 그러다 결국 멸망의 날을 맞이하겠지만 그 돌아가는 상황에서도 교회는 교회의 순수성, 신자로서의 정결한 신앙을 지켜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교회와 신자들은 자신을 죄로부터 지키는 것에는 소홀하고 오히려 겉 모양만, 담벼락만 화려하게 치장하려고 합니다. 마치 회칠한 무덤처럼 안에서는 썩어서 냄새가 배어나오는데 자기 코만 틀어막습니다. 그러다가 내성이 생겨버립니다. 감각이 무디어져 버리죠. 처음에는 더럽다 느꼈다가 냄새 난다고 느꼈다가 시간이 지나면 그 안에서 결국 그 냄새에 대해서 익숙해져 버리는 것입니다. 밖으로 새 나가지 못하게 틈만 막으면 경건하다고 존경받을 줄로 압니다. 어느덧 이 땅의 교회와 신자들이 세속의 가치에 짙게 물들어서 잘못된 방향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욕망이 잉태하여 죄를 낳아버렸습니다. 욕망을 흘려보내고 또 욕망을 조절해야 되는데 그 욕망을 쌓아둠으로써 결국 죄로 잉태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잉태된 그 죄는 장성하여 이제는 내가 그 죄를 통제할 수 없고 오히려 죄에 익숙해져서 세속화되어 버렸습니다. 오늘 기독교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 세속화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야 하는데 세상의 가치와 동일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와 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동일해져 버렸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그 목적과 방법이 신자와 교회, 불신자와 세상이 전혀 구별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와서 교회의 개혁을 부르짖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덩어리가 너무 커져버렸어요. 교회를 개혁하려면 싸그리 다 무너뜨려야 되는데 기득권을 가진 교회와 사람들이 다 내려놓아야 하는데 이미 불가능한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이제 통제되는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들의 통제를 받는 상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개혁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교회와 세상이 별다를 것 없는 철저하게 세속화된 교회 그리고 기독교 신앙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신자들과 교회는 광장에 나가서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 아닙니다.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먼저 더 시급하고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돌아보며 탈세속화, 세상의 가치에 옷을 벗고 말씀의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도 자신의 본 모습을 알 수 없는 그런 지경이 되어버렸는데 화장을 벗겨내고 옷을 하나씩 벗어내고 본래의 모습을 말씀 앞에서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스스로가 말씀의 거울 앞에 서서 교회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해야만 됩니다. 그 옛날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 조항의 그 질문을 모든 교회들 앞에 천명을 한 것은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이 성경이 말씀하는 교회의 모습이냐? 여기에 대해서 내가 이런 질문을 한다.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교회의 모습입니까? 그러면서 구십오 개의 조항을 나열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말씀의 거울 앞에서 과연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교회의 모습인가를 비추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규모로, 돈으로, 외형으로 한껏 부풀리고 치장한 가짜 경건을, 경건의 옷을 벗어야 합니다. 어리석고 헛된 풍선 불기를 멈춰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몸소 보여주셨던 교회 본연의 모습인 인내와 겸손, 희생과 사랑의 옷을 입어야 할 것입니다. 사람에게 좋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성경의 경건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에 오면 이런 것이 좋습니다. 저런 것이 좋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 더 많이 더 빨리 가질 수 있습니다. 사람이 원하는 것, 사람이 기뻐하는 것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된 경건인 겁니다. 하나님께 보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삶이 진짜 경건이고 그것이 살아있는 산 믿음입니다. 그 옷을 입을 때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존경하게 되고 우리를 보고 교회를 나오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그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빠르고 올바른 전도의 방법이고 모습인 것입니다. 참된 경건, 진짜 경건이 오늘 우리 모두와 교회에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합니다.